네, 안녕하세요. 네, 국제아재 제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하나의 유튜브 채널을 좀 언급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요즘에 그 채널이 조금 구독자 수에 비해서 굉장히 좀 핫한 어, 채널이 됐어요. 그래서 약간 좀 걱정되는 게 혹시 팬도 많고 안티도 많, 많은데 그 팬이나 안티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좀 따가운 따가운 시선을 날리실 게 두려워서 잠깐 선글라스를 끼겠습니다. 바로 TV 한세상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TV 한세상님과 저는 아는 지인 사이예요. 그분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초창기 때죠. 저한테 메시지를 남겨주세요. 뭐 되게 기대가 되는 채널입니다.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 힘이 되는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고 저 역시도 그분에게 댓글을 달아드리고 이러면서 서로 카카오 아이디를 교환을 하고 또 전화번호도 서로 교환했어요. 그러고 나서 제가 지난번에 한국에 잠시 머물렀을 때 만나질 못했습니다. 소주 한잔 같이 하고 싶었는데 소주 한잔 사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당시에 진짜. 근데 만나지 못하고 저희가 통화를 한 세네 번 했던 것 같아요. 좀 길게. 그러면서 유튜브에 대한 서로의 생각도 얘기하고 또 서로 응원도 해주고 아무튼 풋풋했었어요. 그 당시에 한세상님의 구독자가 한 사오백 명, 어, 저는 사오십 명. <laughs> 아, 창피해. <laughs> 예, 아무튼 어, 그러고 나서 제가 어찌됐건 지인이 됐잖아요. 그래서 그분이 만 명 돌파했을 때 제 채널에 만 명 돌파 축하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됩니다. 아, 참, 그 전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그 전에 그 만 명 돌파 영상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TV 한세상이라는 그 채널을 제가 건드림으로써 뭔가 어그로를 끌어볼까, 뭔가 조회수나 구독자를 좀 빨아볼까라는 그런 얄팍한 감정으로 이 영상 찍는 거 아니라는 거. 왜냐면 사실 뭐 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가 아주 큰 채널은 아니잖아요. 근데 제가 워낙 지금 백 명 좀 간 넘은 유튜버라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려요. 저 수십 명, 뭐 백만 명 넘는 채널 많이 알고 있습니다. 만 사천 명짜리, 어, 짜리란 말 취소할게요. 만 사천 명의 구독자를 갖고 계신 그, 그 채널, 뭐 그거 언급함으로써 뭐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제가 아는 분이고 또 서로가 응원했던 사이였고 또 제 영상에도 제가 올렸던 사람이기 때문에 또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채널이, 채널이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. 아무튼 간에 그 제가 올렸던 축하 영상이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. 그리고 좋아요를 많이 달아주셨죠. 근데 최근 사, 오일 사이에 갑작스럽게 싫어요가 막 많이 눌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최근 사, 오일 사이에 제가 유튜브 다른 분들 채널을 보니까 그 한세상님이 많이 언급이 되면서 부정적인 네거티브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뭐 싸가지가 없다, 내지는 뭐 믿을 수가 없다, 배신감이 느껴진다, 뭐 이런 내용들이었어요.
근데 전 좀 약간 생각이 틀려요. 여러분들이 그 티비 한 세상님을 얼마나 알고 계시죠? 얼마나 그 사람을 믿었습니까? 솔직히 그, 그분 영상을 보면 젊은 분들이 어, 뭐 이런 댓글이 많아요. 형님 멋있어요. 오빠 멋있어요. 대단하십니다. 막 마치 무슨 뭐 교주한테 이렇게 찬양 <laughs> 멘트를 날리듯이 막 그런 메시지도 있었는데, 아, 뭐 멋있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저희 나이쯤 되면 다 보이는데. 근데 사실은 뭐 저는 그분 영상이 좋았던 거는 이제 두 가지 이유에서, 하나는 용감했다. 또 하나는 신선했다. 그 용감했다는 부분이 뭐냐면, 아 참 저랑 한 사장님이랑 통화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동갑이더라고요. 저보다 더 훨씬 어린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무튼 간에. 그래서 우리 나이쯤 되면 사실 자신의 치부를 드러낸다라는 게 굉장히 좀 꺼려지거든요. 어려워요. 근데 그 양반은 깠잖아요. 일단 그것도 고시원에서 나 망했다라고. 자, 그 영상이 빅히트를 쳐요. 이슈가 됩니다. 그러고 나서 뭐 나도 망했어요. 나는 폭망했어요. 나는 폭폭폭 망했어요. 나는 완전 너보다 훨씬 더 많이 망했거든. 뭐 이런 영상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. 이슈를 끈 건 성공한 거죠. 자, 그 다음 영상이 뭐, 뭐였냐면 바자회. 제가 사실 한세상님 영상 처음 본 건 이 바자회였어요. 자, 구독자도 얼마 안 되는 양반이 뭐 명품 옷 같은 거 꺼내놓고 팔아요. 팔겠다고 해요. 돈이 없다고 하면서. 사실 설정이었겠죠. 뭐 진짜 뭐 <laughs> 얼마나 팔려고 했겠어요. 그런데 참신했어요. 어, 한세상님 그 영상 좋았어. 진짜 멋졌어 그 영상. 그래서 그 두 가지 영상을 보고 약간 솔직히 동정심도 들고 그래서 저도 구독을 눌렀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그 티비 한 사장님이 저는 그래요. 뭐 본인이 진심을 얘기했던, 설정을 했던, 뭐 거짓말로 이야기를 만들었던 그게 뭐 중요합니까? 나는 그 양반이 끊임없이 자기 채널을 좀 곰, 재밌게 만들려고 막 애쓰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 되게 예뻐 보였고 그런 모습이 되게 좋았어요. 그게 또 먹혔고. 그런데 요즘에 하여튼 그렇게 뭐 배신감이 느껴진다, 뭐, 뭐 인성 논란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좀 더 그 채널을 즐겼으면 좋겠어요. 사실 그 한 사장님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나를 즐겨달라고, 나한테 대리 만족을 느껴달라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. 솔직히 근데 만 명 돌파하고 나서부터 그 티비 한세상에 대한 채널의 매력도가 훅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. 이건 비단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느와르 영상, 이건 되게 저한테도 깨서 제가 <laughs> 댓글 달아드려요. 그분한테. 아, 다큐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라고. 아무튼 그 티비 한세상님이 만 명 돌파되면서 본인도 영상을 찍었죠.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전혀 놀랍지 않다. 그리고 이거는 뭐 예견돼 있었다 라고요. 그러나 저는 그 당시에 그분의 눈빛에서 저 상당히 놀랐습니다. 그리고 두렵습니다. 그리고 내가 이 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거느린 채널을 잘 또 기획해서 성장시킬 만큼 아직 준비가 좀 덜 됐습니다 라는 그런 불안감과 초조함이 느껴졌어요. 뭐 아니면 말고. 저는 그게 느껴졌거든요. 왜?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거든.
아무튼 간에 근데 사실상 정말로 좀 만 명 넘어가고 나서부터 영상 내용들이 좀 왔다 갔다 해요. 좀 일관성도 없어지고. 아무튼 간에 그리고 또 저는 뭐 그분의 실방을 보지 않았어요. 실방을 굉장히 자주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제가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 이런 실방을 볼 만큼 한가하지 않기 때문에 실방은 본 적은 없어요. 그리고 모임도 한번 가졌었나 봐요. 근데 그 실방에서 계속 후원을 강조하시고 뭐 개인 구좌로 뭐 좀 후원, 자기를 후원해달라, 그리고 뭐 도와달라, 그리고 뭘 팔아달라, 농담식으로라도 뭐 이런 얘기를 언급을 했고, 뭐 그 모임에서도 본인한테 득이 될 것 같은 사람들한테는 되게 잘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홀대하고, 그리고 실방 중에도 뭐 그 한세상 얘기에 좀 반대되는 막 댓글이나 이런 거를 쓰면은 차단하고 제재하고 거부하고 막 이랬나 봐요. 근데 이게 뭐 저는 그걸 본 적이 없으니까 이 사실 진위는 제가 모르지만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그거는 한 사장님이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. 그런 오해를 충분히 불러일으킬 만한 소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약간의 스타병도 느껴져요. 어떤 면에서는 조금 겸손하면 더 좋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. 저랑 통화할 때도 음, 어땠냐면 그 양반이 물론 내용은 되게 풋풋한 내용들이었는데 그 양반이 좀 약간 저한테 말투가 좀 가르치는 말투였어요. 물론 지금 생각해보면 뭐 그것이 그다지 뭐 저를 기분 나쁘게 하거나 예의 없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말투 자체가 조금 이렇게 가르치는 <laughs> 뭐 권유가 아니라 좀, 근데 그건 나는 그냥 그 당시에 그분 스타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자신감도 되게 있었고. 아무튼 간에 그 한 사장님께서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차라리 여, 그 한 사장님께서 그런 거 있었잖아요. 메시지에서도 꿈과 희망 뭐 그런 걸 계속 어필을 했었고, 사실상 많은 분들이 요즘 경제가 힘들고 불안한 가운데 그분 영상을 보고 위로를 얻었는데 만 명 이후에 갑자기 좀 바뀐 느낌? 예, 그런 거는 저도 약간 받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오히려 더 겸손하게, 오히려 더 어려운 영상들, 본인이 힘든 영상들 진솔하게 풀어내고 그리고 꾸준하게 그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. 왜냐면 TV 한 사장님이 잘하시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사람들의 마음을 잘 터치를 해요. 그게 진심이든 진심이 아니든 상관없이. 그래서 지금까지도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잘 터치를 했었으면 굉장히 서, 채널이 더 매력적이고 더 급성장했을 텐데, 아무튼 좀 약간 그 부분에서 요즘 최근 들어와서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 그렇게 좀 비난하시는 분들한테 사실 뭐 저는 그런 분들을 무시하거나 그게 아니라 너무 그 유튜버라는 사람한테 뭐 사실 그래요. 한 사장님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겠어요. 솔직히 뭐 물장사다 망한 거잖아요. 룸사롱하다 망한 게 뭐 얼마나 대단합니까? <laughs> 뭐 그거 뭐 남들한테 막 뭐 나 이런 거 하다 망했어라고 떠들 만큼 어떤 자긍심이 느껴지는 그러한 비즈니스 영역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어찌됐건 본인이 뭐 잘못해서 뭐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.
그러니까 그냥 거기 너무나 유튜버한테 감정이입을 너무 하지 마시고, 우리가 뭐 연예인을 바라보더라도 그 연예인을 좋아하는 거 좋은데 막 그 연예인을 막 너무 거기에 자기 감정이입을 해서 그 연예인의 행동 하나하나 말투 하나하나에 뭐 상처받았다가 기뻤다가 눈물 흘렸다가 이렇게 본인의 삶을 <laughs> 어떤 한 사람의 예 그게 좌지우지가 된다 그러면 뭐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그 양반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지켜볼 거예요. 지금부터 잘하나 못하나. 뭐 잘하면은 재밌게 하면은 많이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, 잘 못하고 예전같이 재밌게 없, 재미없게 하면 구독 취소하시면 되는 거고, 안 그렇습니까? 네, 그리고 TV 한세상님도 지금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지금 영상도 잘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. 어, 그리고 아무튼 지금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번에 그 만 명 돌파를 계기로 해서 굉장히 한도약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은 두렵고 쫓기는 그런 게 느껴져요. 그리고 혼자서 그걸 감당하기도 좀 자신이 없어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자꾸 도움을 청하시는 것 같고, 뭐 경제적인 것도 아직까지는 사실 여유가 없으실 것 같아요. 물론 뭐 지금 만 명 중에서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우리 한사장님 팬덤, 어, 팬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만 원씩만 후원해도 뭐 오천 명이면 오천만 원이에요. 어, 그거 정말 큰 돈이죠. 아무튼 간에 그렇게 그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했다라고 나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믿고 싶진 않아요. 아무튼 간에 저 지켜보자고요. 그 제가 어찌됐건 간에 저는 그분이 잘 됐으면 좋겠고, 우리 같은 중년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이 살벌한 냉, 냉혹한 이 유튜브계에서 생존하고 살아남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런데 어찌됐건 그 양반이 동갑내기 중년 아재 유튜버 치고는 정말 잘 했었고 좀 주목을 끄는데 성공을 했고, 어찌됐건 삼 개월이라는 사이에 만 명을 돌파하고, 예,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사실 귀감이 됐던 건 사실이었어요. 저는 이제 많은 중년 유튜버 분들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저를 비롯해서 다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잘 됐으면 좋겠고, 우리 TV 한 사장님도 좀 생각 좀 많이 하시고 본인이 반성하실 게 있다면 반성하시고, 조금 이렇게 남의 얘기를 조금 듣는 그러한 또 조금만 겸손은 하다면, 해줄 수 있다면, 그 자신감과 겸손은 다른 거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 한 사장님이 더 그 채널이 멋있게, 그러니까 한 사장이 보고 겸손하는 얘기가 아니야. 한 사장님이 난 어떤 사람인지 몰라. 그렇지만 그런 모습으로 어필을 조금만 해주, 해준다면 훨씬 더 매력적인 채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저는 뭐 잘 하셨으면 좋겠고 잘 되길 바라고, 다시 한번 어, TV 한 사장님 팬도 그렇고 안티도 그렇고 아무튼 간에 저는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너무나 어떤 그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어떤 감정이 막, 막 그 사람에 대해서 뭐 너무 많은 기대 뭐 이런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. 그냥 즐겼으면 좋겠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희들도 사실 댓글 같은 거 막 기분 나쁘게 달리는 댓글 보면 거기에 마음 상해요. 솔직히 그럴 필요 없는 건데도 그게 쉽지 않은 거 압니다. 그러나 조금 더 유튜버도 그렇고 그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조금 서로가 약간의 그 거리감과 어떻게 보면, 그러니까 그 좋은 의미의 거리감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좀 냉정함 이런 것들은 좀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한세상님이 정치 채널도 아니고 뭐 정치적 성향이 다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막 분노하고 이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, 그 근데 모르겠어요. 제가 그 현장에 있었더라면 저 역시도 분노해서 막 제 채널을 켜놓고 또 한세상을 드립다 까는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쨌든 그, 사, 그 상황이 아, 없었으니까. 그리고 통화할 때도 나름대로 그 양반의 좀 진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. 좀 겸손하진 않았지만 그 양반이. 아무튼 네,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제 영상이 재미있거나 좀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국제아재 제였습니다.